자, 이번에는 이제 저희가 기본이 되는 제일 기본적인 동작부터 이제 보여드릴 건데요. 제일 기본적인 동작은 발은 어깨 넓이, 어깨 넓이에서 한 배 반까지 예, 편안하게 서주시고요. 그리고 라켓을 내 라켓의 목 부분을 내 미간, 내 눈앞에까지 올 수 있게, 그리고 팔꿈치는 내 가슴에서 주먹 두 개 정도 떨어질 수 있을 정도까지 해서 이렇게, 그리고 왼손은 오른손과 같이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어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래서 이 동작이 가장 기본이 되는 준비 동작이라, 준비 동작입니다. 자, 앞에서, 그다음에 옆에서 봤었을 때는 이렇게, 얘가 이제 저희가 제일 배드민턴을 치셨었을 때 자, 가장 기본이 되는 기본 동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저희가 제일 처음에 배우는 스트로크가 언더핸드 스트로크라고 스윙 동작인데요. 이 동작은 이제 클리어 동작으로 대체를 하면서 같이 스윙 동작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처음에 준비한 동작에서 자, 공이 저 위에서 날라온다는 가정하에 자, 잡아놓고 오른발과 자, 이 상태에서 오른발과 오른팔이 같이 빠지면서 이렇게 일 번 동작을 만들 겁니다. 이 동작에서는 팔꿈치가 내 어깨 라인으로 같이 일자가 준비가 되시고요. 그리고 라켓의 면은 가급적이면 자, 정면을 볼 수 있게 잡아주실 거고요. 그리고 왼팔은 내가 공이랑 같이 볼 수 있게 이렇게 해서 약간의 평행 동작을 만들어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조금 편하시게 만드실 수 있을, 있으실 거예요. 자, 준비한 상태에서 공이 온다. 그럼 오른발을 빼면서 일 번 동작. 이 동작이 클리어, 언더 스윙에서, 언더 클리어 스윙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clears throat> 첫 번째 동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연결 동작으로 준비. 자, 하나. 자, 준비. 하나. 자, 이 상태에서 공이 이제 내가 원하는 타점까지 내려왔었을 때는 이 상태에서 처음에는 편안하게 걷듯이라고 스윙을 하시는 게 편하세요. 준비한 상태에서 오른발을 나가면 스윙을 하면서 쭉 끌어당기는 동작. 얘가 제일 기본이 되는 이제 클리어 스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준비. 자, 공이 온다. 잡고 공이 내려오고 있다. 타점 잡고 빵 쳐주고 다시 준비.
자, 이 동작이 <clears throat> 가장 기본이 되는 스윙 동작이고요. 여기서 이제 스텝과 스텝과 우리가 소위 말하는 발 바꿔 뛰기, 점프 스윙이랑 같이 연결을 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잡고 공이 내려왔다 그러면 오른발 스윙이 넘어갈 때 오른발 점프와 함께 스윙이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다시 오른발, 왼발 동시. 얘를 처음에 썼을 때 처음에는 일곱 가지 동작으로 나눠서 스윙 연습을 하시면은 됩니다. 자, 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런 식으로 스윙이 진행이 됩니다. 자, 이때 스텝은 스텝은 그냥 내가 평상시 걸음걸이와, 걸음걸이와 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내가 저 뒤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항상 오른발이 그냥 편안하게 그냥 천천히 가실 거고요. 그리고 얘는 저희가 러닝 스텝이라고 표현합니다. 하나, 런닝으로 가듯이 이렇게. 그리고 또 하나의 또 방법은 더블 스텝이라고 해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도 예, 움직일 수 있고요. 그거는 이제 처음에는 스텝을 다가가실 때에는 그냥 편안하게 내가 갈 수 있을 만큼 움직여서 스윙 스트로크를 하시면 예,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저희가 스윙, 제일 기본이 되는 클리어 스윙과 클리어를 따라가는 기본적인 스텝과 점프 스윙, 여기까지 저희가 오늘 했던 수업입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저희가 드라이브와 언더 스윙, 사이드 스텝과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봉화군체육회 배드민턴 지도자 조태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